He said, son, when you grow up, would you be the savior of the broken, the beaten, and the damned? He said, will you defeat them, your demons, and all the non-believers, the plans that they have made? Because one day I'll leave you a phantom to lead you in the summer to join the black parade.
전체적인 조 입장에서 보면은 3위권에 있는 팀이 많이 치고 올라간다는 것은 불안한 부분이기 때문에요.
자, 정면.
지금 이 두 팀이 비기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이었습니다만 우리 팀에게도 좀 위협적인 북한의 그런 상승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바로 이 장면에서 일단 골이 나왔었죠?
자, 네, 문인국 선수였죠, 북한의?
네. 홍영조 선수가 밀어준 공이 이제 수비수 맞고 문인국 선수 발 앞에 떨어지면서 골이 됐는데 이 골로 북한이 승리를 하면서 단숨에 지금 3위까지 2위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지금 이란보다도 승점이 2점이 많고 한국과 승점이 같기 때문에 오늘 만에 하나 한국과 이란이 비기게 된다면은 북한까지 3파전으로 이제 양상이 변화가 되면서 상당히 치열한 또 그런 그 양상이 되겠는데요.
그렇죠. 네. 네.
각조 1, 2위 팀에게만 직행 티켓이 주어지고 3위 팀들은 또 플레이오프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2위 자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이란 대표팀 역시도 많이 또 긴장을 하고 경기에 나설 것으로 보이죠.
오히려 이제 오늘 경기를 우리가 잡게 된다면 내지는 비기더라도 이란이 잃을 게 더 많기 때문에 이란의 이런 심리적 압박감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하느냐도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를 앞두고 그 이란 선수들과 이 감독이 상당히 좀 자극적인 말을 많이 했죠.
네.
뭐 한국팀에게 지옥이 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 했는데 그것 자체가 그 이란 대표팀이 최근에 받고 있는 아주 부담스러운 압박을 느끼게 해주는 부분인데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오고 있는 이런 북한 대표팀의 선전 자체가 그 오늘 한국전을 앞둔 이란 선수들에게 정말 큰 부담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네.
그래서 오늘 한국팀 입장에서는 초반에 좀 더 밀어붙일 수 있는 그런 전투력이 좀 더 필요한 상황이 되겠죠.
자, 지금까지 통산 전적이 8승 5무 8패라고 할 정도로 양.